안녕하세요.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이숙연과 이성복의 바른소리 시간입니다. 네, 월, 네, 월요일이죠.
네, 오늘은 월요일이죠? 네, 오늘 와인색 옷도 이쁘게 입고 나오셨네.
네.
<laughs>
<laughs> 네, 근데 우리가 지금 방송하기 전에 먼저 하는 게 있죠?
음. 네.
예, 구독, 좋아요 눌리지 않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일 분 이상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 분 이상이 아니라 쭉 봐주십시오.
아니, 최소한, 최소한.
이래야지. 자, 어.
예, 그리고 지금 이게 왜일까요? 분노한 이십 대 문재인 이재명의 뭐 레드카드 꺼냈다.
예, 예.
왜 그럴까요? 이십 대들이. 예?
자,
예.
문재인과 이재명이 왜 그런지 말씀드릴까요?
예. 예.
우리 이십 대 청소년, 청년들이 얼마나 지혜롭고 머리가 영리한지 압니까?
음.
응? 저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도 국민들에게 거짓말로 일삼고 우리 대한민국을 도덕적인 도덕을 짓밟고 있기 때문에 국격을 떨어뜨리고 있기 때문에 이십 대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문, 네, 그 여론조사 나온 걸 한번 볼게요.
거짓말과 거짓말로 일삼기 때문에. 네.
어, 문저기 국정운영, 문정부 지금 현재 국정운영을 잘한다, 잘못한다가 오십팔 퍼센트대예요.
네. 네.
그리고 화천대유 뭐 너 피, 네가 잘못했니 내가 잘못했니 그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후보가 잘못했다는 책임이라는 게 육십삼 점 삼 퍼센트고, 예, 화천대유가 이제 야당의 책임론은 십칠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요번에 막, 어, 예, 국감에서 날, 아니 근데 국감에서 막 그, 어, 날리고 자기가 뭐 속 시원하게 뭐 이번에 국감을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러다 보니 정권 재창출, 그냥 현재 정부 여당이 해야 된다는 거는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정권 교체, 교체해야 된다는 거는 오십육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렇죠. 당연하죠. 그거 뭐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내가 볼 때도 네, 떠들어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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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다 보니까 지난번 우리 야당의 압승으로 지난 사월 칠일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이제 그 삼십 대 당 끝났고 또 삼십 대 당대표를 배출했잖아요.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유월 십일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가장 주목받는 세대는 이십 대. 이십 대가 이게 이제 두드러졌어요. 여기 대해서 지금 왜 이십 대들이 국민의힘에 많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입당을 했을까요?
네. 자, 우리 이십 대들이 얼마나 총명하고 머리가 영리한지 아십니까? 눈에 보이잖아요. 이십 대뿐만 아니고 문재인이와 이재명은 상식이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기들 호의호식하기 위해서 대통령 출마하고 경기지사하고 문재인이와 합작하여서 불순 세력들과 쿠데타를 일으켜서 정권을 빼앗아간 겁니다. 바로 저게 문재인 정권은 쿠데타의 정권입니다. 촛불 쿠데타, 불순 세력들 민주노총 등 기타 등등등과 짜고 온갖 불법적인 행동은 다 했습니다.
네.
그게 대개 사건에서 지금 김경수가 구속되어 있잖아요. 음. 그런 것을 우리 이십 대들이 모르느냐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전체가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과 문재인이는 뭘 해야 되느냐? 하루빨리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 청년들의 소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소리를 듣고 광화문 네거리에 가서 국민 앞에 가서 국민 앞에 진실을 고백하고 석고대죄, 국민들, 국민 여러분, 저희들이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것만이 조금이라도 동정심을 받을 수 있는 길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아, 광화문에서 촛불 혁명으로 대통령이 당선됐으니까, 아니, 그쪽에서는 이제 그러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혁명이 아니고 무슨 말씀하십니까?
이제 현 정부.
촛불 쿠데타.
아니, 저희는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 지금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광화문에서 했기 때문에 지금 광화문에 가서 석고대죄라 지금 그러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년 삼월 치러지는 이제 대선에서도 이십 대 야성이 이제 도드라질 전망이라 하고요.
네.
어, 여러 지표를 종합하면 이십 대 뭐 반여 행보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진행형이라고 합니다.
네.
삼십 대 비교해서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반감이 더 뚜렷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민주당 정권 재창출에 공감하는 비율도, 어, 전 연령대의 뭐 이십 대 예, 가장 많고 이십 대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공정 이슈를 선점한 국민의힘 대권 주자들이 이십 대 사이에서 선전하는 양상도 뭐 감지되고, 반면 민주당 대선 후보로 선출된 이재명 경기도 지사는 이십 대, 삼십 대에서 모두 고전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자, 제가 거기 중간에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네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뭐 바본 줄 압니까?
<laughs>
에? <laughs> 내가 볼 때는 우리 이숙연 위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혜롭고 현명합니다. 특히 이십 대들은요. 우리 이십 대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짊어지고 나가야 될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저들이 하는 소행들로 보십시오. 저, 저기 지금 나오지만은 조국 사태, 지금 조국 사태 때문에 윤석열이를 못 잡아먹어서 지금 얼마나 지금 헐뜯고 있습니까? 왜? 윤석열이가 얼마나 무섭겠어요. 지금 윤석열이가 모든 걸 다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저게 이재명이나 문재인 더불어민주당은 마지막 최후의 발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십 대들의 해도 해도 이제는 너무한다. 이 정권은, 이재명은, 더불어민주당은 대한민국에서 사라져야 될 정권이다. 이런 걸 인식을 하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과 이십 대들은 삼월 구일만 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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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네, 삼구삼구.
어?
예, 맞아요.
당연하죠.
예. 이제 뭐 그 세월이 빨리 가다 보니까 얼마 삼구.
네. 뭔 세월이 빨리 갑니까? 지금 나는 미치겠는데 오늘이 지금 삼월 구일이었으면 좋겠는데 난 오늘 나는 아침에 오늘 삼월 구일 투표하러 가는 날인가?
<laughs> 예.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laughs> 성격도 급하시라.
어. 아니요, 육십오 퍼센트를 지금 아, 야당 후보가 이기고 있구나 이렇게 착각했어요, 나는.
예. 음. 아, 그래요?
근데 보니까 아니더라고.
어, 그러니까 뭐 대부분 이제 해난에서 이십 대, 삼십 대 여론은 육십, 이십 대 여론은 또 육십 대 이상의 여론과 이제 보조를 맞추고 있고요.
시월 달이야, 아직까지. 네.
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십 대, 오십 대 여론이 서로 호응하는 모양새인데 이게 지금 사십, 오십 대가 지금 현재 정부 여당을 좀 지지하는 편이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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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이십 대 사이에서는 또렷이 반문 정서가 이번에 이제 신동아 창간 구십 주년을 맞이해서 여론조사를 하다 보니까 시월 뭐 십삼 일, 십오 일 이틀 했나 봐요.
음. 네. 네네.
남녀 백이 명을 대상으로 했는데 천, 천십이 명, 예, 했는데 <laughs> 예, 예, 하다 보니까 이제 문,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운영, 운영을 잘하고 있다 보, 보십니까?
네. 천, 천십이 명. 백자도 모르고 천자도 모르고 우리 이제 흥분하지 마십시오. 네. 아무리 기분이 좋아도. 네. 네.
이렇게 질문을 하다 보니까 아까 이제 그런 여론조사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과연 이 이십 대들이 왜 이렇게 화가 나서 이게 현 정부한테 이렇게 뭐 저기 등을 돌리고 있는지, 또 삼, 사십 대, 오십 대는 왜 지금 현 정부를 더 이제 같이 호응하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마무리 말씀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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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중간에 잘못된 게요. 사십 대, 오십 대가 이 정부를 호응하는 게 아닙니다. 그 잘못 표현을 하고 계시는데, 아니, 여론이 조금 더 나온다 해가지고, 지금 말입니다.
그래도 여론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 대다수 국민들이 지금 다른 여론조사에도 이런 게 나옵니다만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정권 교체, 문재인, 이재명 지금 감옥 보내야 된다는 게 한 육십 퍼센트 넘어요, 사실은요.
네, 그렇죠.
자, 그래서 내가 우리 앞두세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오로지 이재명과 문재인이는 지금이라도 그 죄를 거짓말한 것을 속속들이 국민들에게, 그것도 광화문 네거리에서 옛날에 그 왕족 시대에 보면은 어, 세자가 잘못하면 임금 앞에 가서 석고대죄한다. 또 뭐 충신들이 석고대죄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이재명과 문재인은 그보다 더한 국민 앞에 석고대죄를 해야만이 마땅하고, 지금이라도 문재인은 대통령 자리에서 하야하고 이재명은 대통령 후보 웃기고 있네. 그 거짓말, 그 양의 탈에 선 악마의 얼굴을 민낯을 제대로 보여주고 지금까지의 저들이 한 소행을 국민들 앞에 석고대죄해야 된다고 봅니다. 내가 오죽하면은, 오죽하면은 아닙니다. 이재명이는 세계 거짓말 협회를 만들어서 거짓말 협회장으로 가야 되고, 문재인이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국민들 앞에 석고대죄하고 자기 죄를 스스로 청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자, 사 년 동안, 오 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그런데 또다시 두 사람이 짜고 앉아서 어떤 만행을 저질러서 국민을 또 속이고 정권 창출에만 목숨을 걸고 있어요. 저들은. 대한민국 국민은 심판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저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인간들아, 문재인, 이재명, 지구를 떠나거라. 감사합니다.
네, 제가 여론조사 한 거 다시 정정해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더 많네요.
네.
지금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잘한다고 있다고 보십니까?
아, 그럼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라는 질문에 십팔 세하고 십구 세, 이십 대가 이제 응답자가 오십팔 퍼센트 잘못한다고 했고요. 예, 삼십 대도 잘못 있다가 삼십 대도 오십오 점 육 퍼센트고 사십 대가 이제 사십칠 점 일 퍼센트고 오십 대에는 오십이 점 팔 퍼센트고 육십 대 이상은 육십사 점 오 퍼센트로 예, 대통령이 국정이, 예, 운영을 잘못하고 있다.
잘못한다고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차이가 조금 난다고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잘한다는 것이 아니라 수가 많다는 게 제가.
이제 단지 사십 대만 오십 퍼센트 이하였고 나머지는 다 오십 퍼센트 넘네요.
그러니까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가 얼마나 잘못하고 있으면 이렇게 전 연령대를 다 이렇게 여론조사를 해도 이런 결과가 나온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이십, 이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가 왜 이렇게 현 정부에 대한 등을 돌리는지에 대해서 사십 대만 오십 퍼센트가 안 나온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함께 마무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말씀 좀 전에 드렸지 않습니까? 태생, 세상이 왜 이래. 저들은 하루속히 광화문 네거리에서 국민 앞에 석고대죄만이 저들의 죄를 속죄하는 길이라는 것을 이명박과, 아, 저, 죄송합니다. 문재인과 이재명은 알기 바랍니다. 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마지막에 말이 조금 제가 실수를 해서 죄송합니다.
꼬였나 꼬였나요?
저 두 사람은 어디를 가야 되냐? 팔십 년대에 유행한 개콘이지만은 저 이재명과 문재인은 지구를 떠나가라. 그것이 명답입니다. 네.
네, 이십 대들이 그 국민의힘을 지지한다는 여론이 많이 나왔다 해서 자만하면 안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예, 우리 국민의힘에도 정신 바짝 차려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상 뭘 원하는지 제대로 파악하셔서 그분, 그들의 국민들의 아픈 데를 이렇게 어루만져 줘야가 되죠.
당연하죠. 자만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러기 위해서는 정권 교체 오십육 점 사 퍼센트 해야 된다. 이 말은 명심해 주시고, 이렇게 많지만 이 프론테이지가 국민의힘에 다 온 건 아니잖아요. 여길 감안하셔서 정말 국민의힘도 정신 똑바로 차리셔서 우리 국민과 함께하는 그런 목소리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당연하죠.
늘 우리 여의도판 시청해 주시고 또 댓글 달아주신 한 분 한 분에게 감사드리면서.
네, 저희 여의도판이 바른 소리하고 바른 방송할 수 있도록 늘 응원해 주시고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여러분, 또 앞으로도 많은 후원금 보내주셔 바른 방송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과 또한 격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늘 우리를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